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빌립보서 제4장 4절에서 7절, 4절에서 7절 말씀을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자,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아주 짤막짤막하게 요점만, 핵심만 지금 말씀으로 선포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빌립보 교회 유오디아와 순두게를 권해서 그들은 나와 함께 복음에 열심이었던 자라고 하고, 그들을 화합하기 위해서, 하나 되기 위해서, 한마음을 갖기 위해서 너희가 같이 도와주어서, 그래서 같이 한 마음을 품어 주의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우라고 권면의 말씀을 들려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4절 오늘 7절까지 있는 말씀 보면은 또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권면하고, 뭐 어제 말씀드렸죠. 권면하고, 때로는 강조하고, 때로는 위로하고, 때로는 사랑의 모습을 보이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여러 면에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잘 다스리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특별히 옥중서신을 통하여서 그가 들려주고 있는 그 어떤 그 핵심적인 모습을 보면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든든히 서기를 원했고, 그 든든히 서기를 원하는 그 마음은 굉장히 여러분 신앙적으로, 신앙생활적으로 보면 고차원적이고 성숙한 모습으로 권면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기쁨의 서신이라고 말이 그냥 나온 게 아니라 정말로 성숙한 자가 가질 수 있는 신앙생활, 그런 의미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이 정도로 강조하고 기뻐하라, 또 너희는 서로 위로하라, 사랑해라, 권면해주라, 이런 말씀을 해줄 정도라면 이런 그 교회는 어느 정도 이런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는 바탕이 됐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나 보고 권면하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말입니다. 같은 마음을 품으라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말이에요. 여러분, 요즘 교회가 한 마음이 되는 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어떤 쪽에는 막 긍정적으로 가면은 어떤 쪽으로 그냥 딱 이렇게 그냥 생각을 꼬투려 가지고 어떻게 하면 저 잘못된 걸 좀 잡아낼까.
그래서 뭐 7대3, 뭐 6대4, 5대5 이런 식으로 교회가 양분되어져 있죠. 생각이 양분되어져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합력하여 같은 마음을 품으로 같은 뜻으로 행하라. 여러분, 이 정도로 말을 권면할 정도라면, 물론 어느 정도 교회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런 말을 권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이런 말을 들려줄 수 있을 정도라면 받을 수 있을 만한 바탕이 된 교회라고 우리가 봐도 괜찮아요. 그러면 빌립보 교회 성도들, 제가 말씀드렸죠. 시대적인 배경, 그런 어렵고 힘들고 군사회 어떤 체계적인 어떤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이 빌립보 지역의 성도들에게 이런 말씀은 굉장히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아주 심취되어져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왜? 그래야 또한 그들이 서로 살아갈 수 있고 위로할 수 있기 때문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런 말씀은 긍정적으로 보면 굉장히 좋은 의미고, 그죠? 굉장히 그들에게 파워풀한 말씀을 전하는 거지만, 이 말씀을 부정적으로 보면은, 아, 이 교회가 이렇게 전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어떤 영적인 큰 아픔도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양면을 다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말씀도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자, 바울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있어서 기뻐하라고 했을까요? 아니면 기뻐할 수 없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기뻐하라고 했을까요? 어떤 것 같습니까? 앞에 있는 말씀 보면은 교회가 양분되어져 있고 또 영적 복음 지도자들이 지금 서로 마음을 같이 하고 같이 하지 않는 그런 상황도 비춰졌습니다. 어떤 의미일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의미를 우리가 좀 묵상해 보는 게 참 중요합니다. 바울은 어떤 의미에서 지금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여러분 이거 명령형이에요. 명령. 그러니까 명령하는 거예요. 그러면 없지 않아 강압적인 면도 조금 있다. 그러면 이런 강압적인 말로다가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을 권면할 수 있을 정도라면 이런 말을 받을 수 있는 환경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또 친근하게 강압적으로 명령할 수 있는 바울의 위치도 또 알 수 있는 거고, 여러 가지가 지금 복합적인 겁니다. 어쨌든 긍정적으로 우리가 봅시다. 기뻐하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그러니까 주님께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로 하여금 이런 걸 받을 수 있는 바탕이 됐고, 그리고 너희는 이것을 이겨내라. 어떤 어려움을 이겨내라. 이런 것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 기뻐하라고 하는 말씀 속에 저기 그냥 마냥 막 이런 어떤 그 액션적인 마음보다는 정말 진정으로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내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감사, 즐거움 이런 거겠죠. 그런 마음을 가지라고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도 주 안에서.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주 안에서라고 하는 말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이 바울 서신에서는 주 안에서라는 말이 거의 태반을 이루어요. 왜냐하면 기뻐하고 인내하고 사랑하고 권면하고 마음 하나 갖는 거는 주 안에서만 가능하다고 보는 거예요. 이게 주 밖에서는 임파서블, 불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주 안에서, 너희가 주 안에서 한 마음과 한 뜻을 품어라. 주 안에서. 그것은 복음을 위한 일이고 서로를 위한 배려의 길이기 때문에 바울이 강조하는. 그 다음에 또 너희 관용을, 여러분 이 관용이라는 단어, 에피에이케스라고 하는 이 관용이라는 단어는 이게 칼빈은 영적 인내를 말하고 있어요. 존 칼빈은 영적 인내를 말하고 있는데 이게 어떤 의미냐면 이런 거예요. 이 사람이 외적으로든 내적으로든 균형 잡힌 그리고 어떤 그런 모습만 아니라 지성적이고 잘 어울리는 모습이에요. 균형 잡히고 지성적이고 잘 어울리는 외적과 내적인 모습. 그런 모습을 모든 사람들에게 너 보여라 이거예요. 아, 이 정도면 여러분 엘리트 아닙니까? 그죠? 바울은 지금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영적 엘리트화 시키는 거예요. 영적 엘리트화. 어? 너희가 지금 어떤 위치에 있든지 그건 상관하는 게 아니에요. 너희가 종의 위치에 있든지 아니면 광산을 캐는 자의 입장에 있든지 아니면 조금 더 좋은 위치에 있든지 어떤 위치에 상관없어요. 균형 잡힌 외적인 모습과 내적인 모습 흔들리지 않고 그리고 지성적이고 그리고 잘 맞춰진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내가 보여줘라. 여러분 이게 얼마나 멋있는 모습이에요. 요즘에는 어제도 우리 TV 토론했죠. 지금 트럼프하고 바이든하고 했는데 지난번보다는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많이 좋아진 것 같은데 어쨌든 그런 모습이 좋잖아요. 인텔리전트한 모습이 좋잖아요. 그리고 자기의 삶을 분명하게, 자기 이슈를 분명하게, 자기의 생각을, 자기의 믿음을 분명하게 여러분 내비추는 거 좋습니다. 근데 그런 모습으로 가야지 거짓말하고 속이려고 하면은 그거 여러분 다 드러나게끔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아, 뭐 예를 들어서 임마누엘 장로교회, 아, 그 교회는 참 믿음이 좋은 교회야. 아, 그 교회 가면은 참 사랑이 넘쳐. 여러분 이런 모습이죠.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주께서 가깝다. 여러분, 이 가깝다라고 하는 이 말은 여러분 손에 닿을 만한 곳에 있는 걸 말해요. 그러니까 주님의 우리를 향한 또 우리에게 가까이 오시고 앞으로 오실 그런 모습에 대하여 바울은 얼마큼 얘기했어요? 마치 우리가 손 닿을 만큼 가까이 왔다 이거예요. 이제 주님의 재림도 그렇고 주님의 은혜 모든 걸. 그러니까 주께서 가까이 왔으니까 너희는 이제 마음을 좀 정돈하고 그리고 너희 삶을 좀 정돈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믿음의 관용을 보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모습은 꼭 성경적이고 신앙적인 말씀도 그렇지만 세상적으로도 이런 나를 관리하는 거 여러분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적어도 품위 유지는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여러분 단정한 모습이 참 보기 좋아요. 단정한 모습이. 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여러분, 이 염려도 이것도 명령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너희가 이런 마음, 외적인 모습도 지성적인 모습도 또 잘된 모습도 갖고 있지만 늘 염려하는 모습 그런 게 아니고 그 염려하지 마라. 그 다 하나님께 맡겨라. 왜? 주께서 가까우니까. 맡기고 그 다음에 말씀하는 것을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는 거예요. 모든 일에 기도. 마음에 근심이 있느냐? 그러면 기도하고 그럼 간구해라. 내가 힘든 일이 있느냐? 주님께 물어라. 예. 그래서 두드리라. 공과복음에서 두드리라. 그죠? 찾으라. 찾으라. 그건 우리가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그 길을 인도하시는, 나를 찾게끔 인도하시는 길은 주님의 손길이고. 그죠? 또 너희 구할 것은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여러분, 우리가 구할 것은 기도와 간구로 하는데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함으로 기도와 간구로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염려해도 하나님 이런 마음속에 내가 염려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라고 하는 감사의 마음이 늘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런 모습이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이겨나갈 수 있고 환경을 다스릴 수 있는 큰 능력이 내 안에서 일어나게 되죠. 왜? 성령님이 그런 삶을 통해서 역사하고 계시니까. 그리하면, 이러면, 그리하면, 7절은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 이 하나님의 평강이라는 것이 그냥 나를 그냥 편안하게 해서 이렇게 널브러지게 하는 의미를 말하는 게 여러분 아닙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평강이라는 것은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은 모든 내 삶의 외적인 상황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들을 잘 분별하고 정리정돈하고 그것을 잘 이끌어갈 수 있는 마음으로 갖는 여유.
그게 평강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평강이라 해서 그냥 아이, 내 하나님 평강을 해서 널브러져 있고 그냥 아이, 그냥 편안해, 괜찮아, 이런 의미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하나님의 평강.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하나님의 평강은 모든 것을 감당해낼 수 있는 힘, 파워예요, 파워. 잘 정돈하고 잘 분리하고 그리고 잘 이끌어갈 수 있는 여유로운 마음. 이게 주님이 내게 주시는 평강의 힘입니다. 그 평강을 너에게 주시리라. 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라. 여러분, 이 프로레오라고 하는 지키신다고 하는 말의 의미는 파수꾼의 의미예요. 원래는 파수꾼. 그러니까 결국 이 말씀은 뭐냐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이 파수꾼, 하나님 파수꾼 되어준다는 거예요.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뭘 염려해? 하나님이, 여러분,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의 파수꾼이야. 야, 이거 여러분, <laughs> 내가 하나님의 파수꾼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도 나의 파수꾼이야. 나를 지켜주신 하나님. 어둠의 세력으로부터 나를 지켜주시고, 그죠? 모진 환경 속에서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내가 하나님도 지켜준다. 그러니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얼마나 힘이 되고 또 담대해집니까? 그러니까 강조하고 힘있게 막 그냥 막 권면해주고, 그리고 하나님 너 지켜주신다니까 좀 힘이 없던 사람들도 그래, 일어나자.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는데, 하나님 내게 평강을 주시는데, 그러면서 흐트러졌던 생각을 바로잡고, 그리고는 다시 일어서서 십자가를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만드는 이 메시지, 이 바울의 주는 권면. 여러분, 우리 임마누엘 장로교회도 늘 저는 이런 마음이 있기를 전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왜 매일매일 힘들지 않겠어요? 왜 생각이 많지 않겠어요? 왜 염려되고 근심돼 미래적인 생각이 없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은 잠시 좀 뒤로 놓고 하나님, 지금 이 순간 저를 도와주세요. 지금 이 순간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지금 이 순간. 그래서 하나님의 손길이 내 안에서 감동으로, 큰 능력으로, 힘으로 여러분 함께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지고 이 하루도 한 주간도 남은 한 주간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